안녕하세요. 인스케이프 양양 바이 파르나스 분양해결사 홍상용입니다. 현재 시간은 팔월 팔일 밤 열두 시 삼십일 분입니다. 최근에 신라모노그램 성공적으로 분양 완료하였습니다. 모두 아시는 바와 같이 빠르게 완판되었고요. 매우 성공적인 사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웃돈을 주고서라도 사시려는 분들의 문의도 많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성공 사례가 될 수 있는 인스케이프 양양 바이 파르나스. 저 홍상용이 현재 고객님들을 직접 초대, 응대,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전문가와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양양 낙산해변 모두 알고 계시죠? 강원도에서 가장 길고 아름다운 해변입니다. 그 첫 도입에 오 성급 호텔 인스케이프 양양 바이 파르나스가 올라섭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강원도 양양에 첫 번째로 들어서는 오 성급 초특급 브랜드 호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강원도 양양은 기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광객 증가율이 지난해 전국 일 위였습니다. 한국관광공사의 플랫폼을 통해 발췌된 통계이자 기사인데요. 코로나 여파로 외국인 관광객이 감소하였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증가율 일 위입니다. 자, 무슨 뜻일까요? 일단 교통편의 다이렉트입니다. 수도권 기준으로 가장 빨리 도달할 수 있는 휴양지, 적당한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자가용을 이용 시 여행을 출발하는 여정 시작부터 연인, 친구, 가족과 음악을 들으시면서 담소를 나누고 가시다 보면 어느 순간 도달해 있는 곳이 바로 양양입니다. 서울 양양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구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갈 수 있는 바다가 있는 설악산이 있는 최고의 휴양지. 포인트 설명해 드릴게요. 고객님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수익률입니다. 수익이 나려면 당연히 가동률이 높아야겠죠. 현재 사 성급 이상의 호텔은 기본적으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 가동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상 나오는 곳도 있고요. 이 부분은 매우 성공적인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원도 양양에는 현재 오 성급 호텔이 없습니다. 인스케이프 양양 바이 파르나스가 최초이기 때문에 호텔 수익 가동률에 따라서 반영이 되겠죠. 성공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냐트리 신라 모노그램도 역시 성공적으로 분양이 되었습니다. 코로나 특수경기를 맞아서 최근 호텔의 수익률은 최고, 최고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호텔의 세부적이고 자세한 수익 내용은 제가 여기서 공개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내방하시면 전문가와 함께 정확하게 강원도 호텔 통계 자료와 실제 수익 자료를 전문가를 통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두 눈으로 보신다면 검토하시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으실 것입니다. 왜 방문을 해야 하냐고요? 아는 길도 물어가라 했습니다. 저 홍상용은 늘 그렇듯이 고객님 입장을 최우선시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려고 전문가와 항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직접 오신다면 대한민국 호텔 수익률과 강원도 지역 호텔 수익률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이 부분은 정말 돈을 주고서라도 아셔야 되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야만 강원도 생활형 숙박시설, 호텔, 부동산을 바라보는 시야가 더욱 광활해집니다. 분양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담당자를 잘 만나셔야 됩니다. 전문적인 사람을 만나야 되고요. 고객님 입장에서 바라보는 그런 사람을 만나셔야 됩니다. 계약하고 나서 연락 두절, 누구세요? 거짓말하죠? 적반하장하죠? 나 몰라라 합니다. 하지만 저 홍상용은 단 한 차례도 그런 사례가 없습니다. 잠깐의 친절함에 속지 마십시오. 자, 부동산 가격은 건물 높이에 따라서 상승을 합니다. 저희 팀이 진행을 했던 카시아 속초, 신라 모노그램 둘 다 성공적으로 분양 완료가 되었습니다. 카시아 속초 역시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높이 보이시나요? 저희 인스케이프 양양 바이 파르나스와 높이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백칠십사 점 육 미터. 강원도 지역에서 가장 높은 호텔입니다. 당연히 랜드마크가 되겠죠. 지난번 영상에도 올렸지만 어, 저희는 일반적인 호텔들과는 다르게 삼십팔 층 스카이 로비를 통해서 체크인, 체크아웃을 하는데요. 일단 초고층 높이에서 멋진 view를 바라보시면서 여유있게 시간을 보내실 수 있고요. 일 층만 더 올라가시게 된다면 제가 예상컨대 뉴욕의 허드슨 야드 이상의 아름다운 관광 명소가 될 것입니다. 모든 이들이 와서 사진 촬영을 하고 추억을 만들고, 게다가 십육 층 인피니티 풀에서는요, 최고의 hot place point가 될 것입니다. 바다를 바라보며 풀에서 여유로운 휴식을 취하실 수 있고요. 날씨와 상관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인도어 풀까지 있어서 아이들, 어르신들을 모시고도 즐거운 추억을 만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 독보적인 강원도 양양의 관광지 랜드마크로 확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일반적인 판상형 구조가 아니라 원통형 구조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view를 이용해서 푸른 바다와 설악산 동시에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일단 하나, 양양의 호텔이 많이 들어서는데 괜찮을까요? 제 대답은 당연합니다. 입니다. 맛집 골목을 가시더라도 사람들이 줄 서서 가는 집은 하나입니다. 가격이 비싸도 상관이 없습니다. 신당동 떡볶이집을 가더라도, 의정부 부대찌개 집을 가더라도, 양꼬치 골목, 뭐 일식, 중식, 양식 거리를 가시더라도 잘 되는 집만 잘 됩니다. 저희 양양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관광객 증가율이 일 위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고객님들께 묻겠습니다. 이 성급, 삼 성급, 비브랜드 호텔, 네, 이름 있는 오 성급 호텔, 휴가를 어딜로 가시겠습니까? 그냥 질문을 한 것입니다. 저는요, 음, 당연히 오 성급 브랜드 호텔로 갑니다. 사실 여름 성수기에는 골목 구석에도 있는 여관들까지 숙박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수요가 넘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비성수기 때는 어떨까요? 통계에 따르면 물론 코로나라는 특수 경기를 맞이하여서 생활형 숙박시설은 모두 성공하였습니다. 백 퍼센트.
특히 강원도 지역은 더욱 성공을 했죠. 제주도를 가려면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됩니다. 비행기를 이용해서요. 하지만 강원도는 언제든지 자가용이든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대표적인 제주도 관광객 수요수보다도 훨씬 강원도 관광객 수요가 많은 것입니다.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팔월 오일에 나온 기사입니다. 공항 가는 게 무서워서 제주도로 가려던 가족여행을 취소했어요. 아이를 데리고 비행기 타기가 두렵다면서 자차로 갈 수 있는 강원도 숙소로 예약을 다시 하려고 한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교통 접근성. 이 이유만으로 비성수기 시즌에도 수익률을 안전하게 받으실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저희 인스케이프 양양 바이 파르나스는 낙산 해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낙산사라는 대한민국 강원도 양양의 대표적인 관광지입니다. 자, 세 번째, 젊은이들의 휴양지, 바로 서핑. 요즘 젊은 세대는 화장실이 없는 집에서 살더라도 좋은 차를 탑니다. 좋은 음식을 먹습니다. 절대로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을 주저하지가 않습니다. 그들은 그만큼 노력을 하고 또 충분히 즐기면서 인생의 휴가, 추억을 남기는 것입니다. 온 가족의 쉼터, 그리고 안전한 수익. 인스케이프 양양 바이 파르나스는요, 일단 대표전화 일육팔팔 삼일오칠로 연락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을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청담동에 위치한 갤러리 방문 예약 접수를 해드리고요. 전문가와 직접 함께 미팅하고 유니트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검토를 하시고 고객님께서 최종 선택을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전화 말고 카카오톡으로 질문해도 되나요? 당연합니다. 고객님 핸드폰에 공일공 이구삼삼 일삼일팔 저장하시고 카카오톡으로 메시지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립니다. 당신을 초대합니다. 인스케이프 양양 바이 파르나스, 청담역 일 번 출구 도보 칠 초입니다. 당신에게 행복을 드리는 분양 전문가 홍상용이 되겠습니다. 분양은 누구를 만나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고객님들 입주 전, 입주 후 모두 관리를 저는 해드리고 있습니다. 홍상용은 지금까지 고객님들과 항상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의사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홍상용은 정직하게 고객님 입장에서 일을 진행합니다. 감사합니다.